참으로 내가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여러분, 진짜 자신감은 어디서 온다고 생각하세요? 오늘 사도 바울이 빌립보서에서 던지는 아주 강력한 메시지를 함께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아마 우리가 가진 생각을 완전히 뒤집어 놓을지도 몰라요. 자, 한번 보세요. 바울이 중요한 이야기를 시작하면서 삼가라는 말을 무려 3번이나 반복합니다. 개들을 삼가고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고 몸을 상해하는 일을 삼가라. 이건 뭐랄까 거의 사이렌 경보 수준이죠. 듣는 사람들이 어? 이게 무슨 일이지? 하고 집중할 수밖에 없게 만드는 거예요.
아니, 대체 뭘 조심하라는 걸까요? 바울이 이렇게까지 강하게 경고하는 그 위험이라는 게 말이죠.
바울이 말한 개들은 당연히 진짜 강아지가 아닙니다. 그는 구원을 받으려면 인간의 노력이나 혈통 같은 소위 육체를 신뢰해야 한다고 가르치는 거짓 교사들을 향해 경고하고 있는 거예요. 이건 복음의 핵심을 완전히 흔들어버리는 아주 위험한 생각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육체를 신뢰한다는 건 내 배경, 내 스펙, 내가 얼마나 종교적인 규칙을 잘 지키는가 이런 걸로 내 영적인 가치를 증명하려는 태도를 말해요. 근데 바울은 진짜 믿음은 정반대라고 말합니다. 참된 신자는 구원이 전적으로 그리스도에게서 오기 때문에 내가 뭘 했는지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걸 안다는 거죠. 모든 공로의 주체가 나에서 그리스도로 완전히 바뀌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진짜 재미있는 반전이 나옵니다. 만약에, 정말 만약에 육체를 신뢰할 만한 사람이 딱 한 명이라도 있었다면 그건 바로 바울 자신이었거든요.
바울이 뭐라고 하냐면요. 누가 육체를 신뢰할 만하다고 생각하면 나는 더 그렇다고 말해요. 이건 자신감의 표현이 아니라 하나의 예시를 드는 거죠. 만약 구원이 스펙 경쟁이라면 바울의 이력서는 정말 넘사벽 수준이었습니다.
한번 볼까요? 태어난 지 8일 만에 할례를 받은 정통 유대인, 혈통도 이스라엘의 초대 왕을 배출한 명문, 베냐민 지파 출신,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고 율법에 관해서는 당시 가장 엄격했던 바리새인이었습니다. 열심은 또 어땠나요? 교회를 박해할 정도로 대단했죠. 율법의 기준으로 보면 흠잡을 데가 하나도 없었어요. 이 정도면 당시 기준으로 영적인 금수저이자 엘리트 그 자체였던 거죠.
그런데 바로 이 지점에서 바울의 인생을 180도 뒤바꿔 놓는 정말 거대한 전환이 일어납니다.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가장 극적인 가치관의 변화라고 할 수 있겠네요.
바울은 자신이 평생에 걸쳐서 쌓아올린 이 모든 완벽한 스펙들, 자신의 정체성이었던 이 모든 것들을 하나의 영적인 회계장도 위에 올려놓습니다. 왼쪽에는 유익, 오른쪽에는 손해라고 적고 재계산을 시작하는 거예요.
그 계산 결과가 정말 충격적입니다. 그가 한때 유익이라고 여겼던 그 모든 것들, 완벽한 혈통, 종교적 열심, 흠없는 율법 준수, 이 모든 걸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과 비교해보니까 전부 손해라는 결론이 나온 겁니다. 심지어 뭐라고까지 하냐면 배설물로 여긴다고 해요. 그만큼 그리스도를 얻는 것이 비교할 수 없이 가치 있다는 거죠.
이 위대한 교환은 단순히 과거를 버리는 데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건 마이너스가 되는 것뿐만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플러스, 즉 새로운 의의 원천을 받아들이는 과정이었어요.
여기서 아주 중요한 개념이 나옵니다. 구원의 공식이 믿음 더하기 행위가 아니라는 거예요. 대신 행함으로 드러나는 믿음입니다. 진짜 믿음이 있으면 사랑과 순종에서 나오는 선한 행위들이 자연스럽게 따라온다는 거예요. 행위는 구원의 조건이 아니라 구원의 증거이자 결과인 셈이죠. 바울은 이 두 가지를 아주 명확하게 구분합니다. 왼쪽에 나의 의는 율법을 기반으로 내 노력과 내 이력서에서 나오는 거예요. 내가 땀 흘려 번 거죠. 하지만 오른쪽에 하나님으로부터 난 의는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기반으로 그분의 행위에서 나옵니다. 이건 내가 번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라는 거예요. 바울은 이 둘을 맞바꾼 겁니다.
자, 그렇다면 바울이 그 모든 것을 버리고 얻고자 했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은 대체 뭘까요? 이건 한 번의 깨달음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바울에게는 평생에 걸친 아주 역동적인 추구 과정이었어요. 그는 이 여정을 세 부분으로 설명합니다. 첫째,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을 내 삶에서 직접 경험하는 것. 이건 죽은 것 같던 내 삶에 새 생명이 들어오는 힘이죠. 둘째, 그의 고난에 참여하는 겁니다. 때로는 신앙 때문에 힘든 일을 겪지만 그걸 통해 오히려 그분과 더 가까워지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걸 동력 삼아서 표대, 즉 하늘의 상을 향해 끊임없이 달려가는 겁니다.
결국 핵심은 이겁니다. 그리스도를 아는 것은 목적지가 아니라 여정이라는 것. 그리고 여기서 놀라운 역설이 발생해요. 그분을 더 깊이 알면 알수록 아, 나는 정말 아무것도 아니구나. 내겐 그분이 전부가 필요하구나 라는 걸 깨닫게 되는 거죠. 그러니 자연스럽게 나 자신에 대한 확신은 사라지고 오직 그리스도 안에 있는 확신만 남게 되는 겁니다.
바울의 이 고백은 오늘 우리에게 아주 깊은 질문을 던집니다. 만약 세상의 모든 성취와 자랑이 결국 손해로 계산된다면 우리의 확신은 과연 어디에 기반을 두고 있는 걸까요? 여러분의 이력서에서 가장 빛나는 부분은 무엇인가요? 그리고 그 모든 것이 그리스도를 아는 그 고상한 가치 앞에서 과연 어떤 무게를 갖는지 한번 깊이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